오늘 나눌 말씀은 신명기 마지막 장입니다. 마지막 1절에서 마지막 12절까지 말씀. 오늘 모세 시리즈 사실 마지막 시간입니다. 10번째 시간인데요. 우리 34장 1절에서 마지막 12절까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예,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 죽어 벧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도록 모세를 위하여 30일을 애곡하니라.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시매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아멘. 모세의 마지막 장면 그리고 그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로 신명기는 끝이 납니다. 이 모세의 마지막 장면과 그의 죽음을 통해서 오늘 귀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잘 아는 것처럼 이 모세는 출애굽의 영웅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만나기를 원하시는 그 성산 시내산으로 인도해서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에 언약을 맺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언약을 맺는 중보자 역할을 잘 감당하고 또 그 언약법 십계명을 비롯한 여러 가지 레위기 율법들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한 귀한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러나 그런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참 안타까운 마지막 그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신명기는 사실 내용상으로는 앞에 33장으로 다 끝납니다. 모세가 모든 그 지파, 그 12지파죠. 고루고루 축복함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 제사장 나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해라 당부를 하면서 축복하는 것으로 사실 이 모세의 사역은 끝이 납니다. 그럼 이 14장은 뭐냐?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의 이 귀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40년 그 사역의 삶을 잘 정리하는 모세에 대한 인생 평가서와 같은 내용입니다. 모세의 죽음도 여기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 죽음을 자기가 기록할 수는 없죠. 그래서 아마 이 부분은 후대에 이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서 이 앞에 덧붙여진 그런 내용으로 생각을 합니다. 오늘 모세 이 일생에서 마지막 그의 순간을 맞아 끝까지 쓰임받는 그의 모습, 그의 또 죽음에 얽힌 여러 가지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귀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그의 마지막 모습을 볼 때에 우리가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그에게 오늘 읽은 대로 약속의 땅 가나안 땅 전체를 보여는 주시되 들어가게 하시지는 않으셨다라는 이 사실입니다. 1절에서 4절까지 쭉 보면 모세가 느보산에 올라가서 여기 나오는 이 그 서해라는 것은 저 지중해까지, 그 느보산에 올라가서 그 먼 데까지 다 보고 북쪽에 저 단까지, 단은 나중에 가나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단 지파가 나중에 그쪽으로 북단으로 이동하죠. 그까지 또 저 밑에 남쪽에 네겝 평지까지 다 보여는 줬습니다. 그런데 오늘 4절에 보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맹세해서 그 후손들에게 주리라 한 그 약속의 땅, 이렇게 눈으로는 볼 수 있지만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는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한 가지 참 중요한 의문을 갖게 될 겁니다. 왜 하나님이 이토록 위대한 지도자에게 약속의 땅을 밟지 못하게 하셨을까? 아시는 분들도 많겠습니다만 모세는 이전에 그 바위를 쳐서 물을 낼 때 므리바 사건이죠. 므리바 사건에서 거기 보면 하나님의 지시대로 하지 않고 계속 광야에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화가 나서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폭발하여 그 바위를 신경질적으로 아주 강하게 칩니다. 지팡이로. 그냥 하나님이 명하라, 말로만 이 바위에게 물을 내라 라고 그렇게 명령했는데 화가 나서 지팡이로 친 거예요. 지팡이는 하나님의 권위를 그에게 위임시켜 준 겁니다. 리더십을 의미한 거예요. 그 리더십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 자기 감정대로 행한 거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거룩함을, 하나님의 거룩함을 사실 드러내지 못했다, 가렸다는 거죠. 그 민수기 20장 12절에 정확하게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이처럼 불순종의 결과는 아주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책임이 따른다는 거죠. 그러나 동시에 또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여기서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은 그런 이 모세를 완전히 외면하지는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는 못했지만은 그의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모든 사명이 실패로 끝나지 않았고 사명은 중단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불순종에 대한 대가는 치르게 했지만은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그 관계를 완전히 끊지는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경우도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는 그토록 하나님의 성전 짓기를 갈망했습니다. 성전을 지으려고 많은 좋은 재료들을 모았어요. 그러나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 앞에 봉헌한 사람은 아들 솔로몬 왕이죠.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방식이에요.
우리가 뭘 계획하고 기대한 것을요, 당장 우리 대에 다 이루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가 완성하지 못한 열매를 다음 세대에 가서 맺게 하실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씨를 뿌리고 가꾸면은 열매는 하나님께서 우리 후대에 하나님이 적당하다고 생각되는 하나님의 때에 열매를 맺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열매를 맺고 따먹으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어떻게 보면 온전하게 믿지 못하는 불신에서 그럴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욕심에서 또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 모세가 그랬다는 거죠. 두 번째, 오늘 이 마지막 그의 사건, 특별히 죽음 장례를 통해서 우리가 귀한 교훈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 5, 6절이 그의 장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신명기는 모세가 기록했지만은 그의 죽음에 대해서 아마 후대 사람들이 그 전해주는 이야기를 정리해서 덧붙였을 것이다. 이게 신학적으로 정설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모세의 삶, 자기가 모세 오경 5권을 기록했지만 모세의 죽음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의미가 크기 때문에 후대 사람을 통해서 모세 오경 제일 뒷장에다 필요에 따라 하나님이 붙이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여기 깊이 새겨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5절 말씀 참 놀랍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벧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지금 정확하게 지리적으로 보면 지금 요르단 땅이에요. 요르단 땅에서 이제 서쪽으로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 아이성을 정복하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죠. 바로 이 예루살렘에서 약간 거의 뭐 동쪽입니다. 동쪽 요단 그 강변 그 넘어가 바로 이 느보산이 있는 바로 그곳인데요. 그 주변에 이렇게 골짜기에 모세를 장사를 했는데 오늘까지 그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묘지를 의도적으로 숨겼는지 후대인들 중에 아무도 그 무덤을 아는 사람이 없다. 모세의 무덤 같으면 옛날에는 뭐 기록이 없을 때는 다 전승으로, 구전으로 아버지가 아들에게, 아들이 손자에게 계속해서 이 영적인 유산들은 그렇게 다 전해져 내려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걸 기록할 그런 여건이 될 때 기록을 하게 된 겁니다. 이 모세 무덤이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차지하는 비중이 큽니까? 그런데 아무도 장사한 이후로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누굽니까? 대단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죠. 그런데 하나님이 숨기지 않았다면 상식적으로 모세의 무덤을 모를 리가 없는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하나님이 숨겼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대개 사람은 죽으면 뭘 남기기를 원합니까? 이름을 남기고 싶어하고 자기의 흔적, 업적을 남기고 싶어합니다. 큰 사람들은 동상으로 남기고 기념관을 세워 남기고 무덤을 크게 해서 남깁니다. 그런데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다, 이렇게 전해주는 것처럼 가장 이스라엘 백성들의 크고 위대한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인 모세의 무덤이 어디 있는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이런 사실이 참 생각할수록 묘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위대한 종인데 하나님께서 그의 무덤을 숨겨버린 거예요. 왜 그럴까요? 모세가 커 보일까 봐서 뭐 그런 이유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보다도 모세 때문에 하나님이 가려질까 봐서 그랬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민족입니까? 눈에 보이는 것을 붙들고 또 상징을 어떤 우상으로 바꾸는데 굉장히 빨랐던 그런 민족이에요. 지도자를 신격하는데도 익숙한 그런 민족입니다. 만약에 모세의 무덤이 계속해서 알려졌더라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충분히 우리는 상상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모세가 묻혀있는 무덤이다. 그러니 우리가 거기 가서 기도하면 훨씬 더 잘 응답될 것이다. 아마 그러면서 모세의 무덤을 거의 신성시했을 거예요. 그 순간에 그들의 신앙은 하나님 중심에서 이 모세, 인간, 사람 중심으로 바뀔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한마디로 사람들이 모세를 신격하지 않도록, 이 지도자를 우상으로 만들지 않도록 하고 하나님만 높임 받도록 숨겼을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방식이 그렇습니다. 사람을 남기지 않고 업적을 남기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고 사라지는 것, 이게 바로 정말 영적으로 성숙함의 절정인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하나님의 큰 사역자들 보면 물론 후대 사람들이 그런 경우도 있지만 본인이 그 영향력이 끝나기 전에 자기의 그 업적을 남기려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애쓰는 참 안타까운 모습들을 오늘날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결코 사람을 기념하지 말고 말씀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쉽게 오늘날도 이런 말을 하잖아요. 우리 교회가 그때에 그 목사님이 목회할 때 참 우리 교회가 그때가 전성기였지. 그 장로님 시절이 정말 우리 교회 분위기가 좋았지. 그때 그 사람이 있음으로 해서 교회가 정말로 많이 많이 성장했지. 우리가 그런 생각 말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 사람을 기억하고 추억하는 것과 사람에 매이고 집착하는 것은 엄연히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지우신 게 아니라 모세를 향한, 모세에게 집착하는 그 마음을 막으신 것입니다. 모세가 남겨야 될 것은 무덤이 아니라 바로 약속의 말씀. 그래서 이 신명기 마지막에 무덤은 보이지 않고 모세는 이 신명기 전체에 하나님 앞에 지켜야 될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재강론하면서 남기는 걸 봅니다. 오늘 이 사실은 결국 우리에게 묻습니다. 지금 너는 무엇을 남기려고 애쓰고 있느냐라고 오늘 성경은 묻는 거예요. 네 이름이냐, 어떤 네 명예냐, 인정이냐, 어떤 사람의 기억이냐라는 거예요. 요즘 은퇴 후에 그 자리에 내려오지 못하고 후임에 대해서 불안해서 그런지 아니면 자기 흔적이 지워질까 두려워서 그런지 은퇴하고도 은퇴하지 못한 목사님들이 많다고 그래요. 그러나 모세는 달랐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래 네 사명은 여기까지다 라고 말씀하실 때 그는 그 자리에서 멈췄습니다. 다음 세대를 축복하고 자신은 하나님의 손에 조용히 맡겼어요. 그래서 그의 인생은 사라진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서 더 크게 빛나고 완성되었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을 붙들지 말고 나를 붙들어라. 기념비를 찾지 말고 말씀으로 돌아오라. 모세의 무덤은 없지만 그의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의 말씀은 여전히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사명은 또 그 다음 세대에 계속 이어진 것을 봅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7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 모세 생애 말년을 소개하면서 그런 마지막까지 거의 120세 장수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노년에도 쇠하지 않는 그런 영적인 지도자였다라는 것.
이 말은 단순히 육체적인 건강을 말하는 것이 아닐 거예요. 그의 비전이 흐려지지 않았다는 것, 그의 사명이 쇠하지 않았다는 것, 하나님을 향한 그의 열정이 식지 않았다. 그 나이에도 그런 의미. 나이는 늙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사랑, 열정, 그 영혼은 늙지 않은 거예요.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혹시 우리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원망만 늘어가고 있는 게 아닙니까? 아니면 정말 나이가 들수록 더 성숙해서 더 감사가 깊어지고 있습니까? 직분이 오래될수록 여러분 권위가 세지는지 아니면 정말 섬김이 더욱더 온유하고 부드러워지는지 우리 모습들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9절 이하의 모세는 하나님의 일을 모세는 하나님의 방식으로 마무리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9절에 모세는 죽기 직전까지 여호수아에게 안수하면서 사명을 넘겨주죠. 모세의 위대한 점은 이렇게 사명을 자기 손에 쥐고 끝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을 정확하게 전달해 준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 또 10절 하반절에 보면 그를 이렇게 평가하죠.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그랬습니다. 여기에 위대함의 기준은요, 그의 능력이나 업적이 아니에요. 대면해서 알던 자다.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 위대하면 기적을 많이 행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얼굴을 마주하면서 동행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점. 모세는 유일무이한 지도자였죠. 그렇지만 그 사실을 자기 영광을 누리는 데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자신을 여호와의 종으로만 남았어요. 이렇게 자신의 특별함을 드러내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다 돌려드릴 줄 알았던 참으로 겸손한 이런 모습을 우리도 배워야 할 줄로 압니다. 그리고 그 10절 상반절에 보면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다시 일어나지 않았다 그랬죠. 이 말은 모세가 우리 신앙의 기준점이 되었다, 아마 그런 뜻일 겁니다. 모세의 또 다른 위대함이라는 것은 사람에게 자신을 따르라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바라보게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로 인도한 것. 한마디로 요약하면 모세의 위대함은요, 많이 모든 역사를 이루었기 때문이 아니라 끝까지 그런 하나님 앞에 서 있었기 때문에 참으로 위대한 지도자라는 겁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그의 기적의 수나 업적의 크기가 그 위대함을 결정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을 대면하고 동행하는 하나님과의 그 영적인 친밀한 관계.
그리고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백성을 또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중보자로서 울며 기도하기도 했죠. 그리고 백성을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했다는 것. 그리고 그는 조용히 사라졌다는 것. 이것이 그의 무엇보다도 위대한 점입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도 참 그 사람은 그의 생전에 너무나도 유명했지 그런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고 하나님의 위대함이 드러났지, 그 사람 자리 비우니까 모든 게 끝났어, 그런 평가가 아니라 그 사람이 떠난 자리에 오히려 하나님께서 더 크게 열매를 맺게 하셨어. 여러분, 이런 평가를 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모세의 마지막 죽음이 우리에게 주는 설교의 말이 아니라 무덤이 없음으로 전한 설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10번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귀하게 쓰신 모세의 여러 가지 모습들을 통해서 도전받고 또 오늘 마지막 그의 순간 끝까지 사명 감당한 모습, 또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박수받았지만은 흔적도 없이 이 땅에 사라진 것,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모습들을 우리가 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쓰임받는 것으로 영광 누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이름, 우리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아도 하나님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크게 역사하시고 열매 맺을 때에 하나님 나라에서 함께 그 아버지 열매의 영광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크든 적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헌신하고 순종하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많은 일을 하기 앞서서 하나님과 정말 늘 동행하고 영적으로 교제하는 그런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그리고 내가 인정받고 칭찬받고 아버지 하나님 그런 인간의 욕망은 다 접어놓고 우리 주변에 믿음의 연약한 자를 주님께로 향하게 하고 주님을 만나게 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쫓아가는 그런 귀한 제자로 양육하는 그 일에 저희들이 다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